파이팅 하면서.
마무리.
좋아요. 아, 나이스, 나이스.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와, 호주 수비 안 한다. 앞에 있다. 뒤에 간다. 한 명 와야지, 한 명 와야지.
오. 자, 코너킥.
올라간다.
발조심, 나이스. 자, 키퍼 체인지 하겠습니다. 저희 7번님, 7번님. 잘하고 있어요. 자, 플레이.
난 뛰기가 편해. 뛰는 거. 야, 호주 놓쳤다.
나 좋아요, 좋아요.
키퍼. 바짝 활동 같이 해야 돼. 앞으로. 같이 해야 돼, 같이. 잡았다. 오케이. 세다.
해야 돼, 혼자 다 해야 돼.
오. <coughs> 와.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자, 플레이 했습니다, 플레이.
야. 우와. 와, 패스 좋았어요, 패스. 와. 양팀 다 지금 너무 좋습니다. 조심. 오케이.
뒤에 한번 봐야 돼. 뒤에 봐야 돼. 뒤에.
와! 우와! 와! 와, 4번님 나이스 나이스. 와, 라구나 좋았다. 와.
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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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와, 저 터치! 코너킥 하겠습니다. 코너킥. 아, 좋아요, 블루팀.
형 가운데로, 형 가운데로.
좋아요.
가운데.
오, 나이스. 자, 키퍼 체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키퍼 체인지. 자, 5번님 없으면 3번님 들어갈게요. 4번님 들어갈게요. 4번님. 죄송합니다. 4번님 들어가겠습니다. 자, 플레이하겠습니다. 자, 1번님 좀만 더 화이팅.
수비 타이트하게, 수비 타이트하게.
조심.
끌지 말라니까.
Nice, nice. 조심. 오케이. Nice, nice.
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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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한명 올리자, 한명 올리자. 와요, 와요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자, 플레이.
아, 야, 아무도 안 하노.
발조심, 오케이.
야, 수비 없다, 수비 없다.
패스 좋았다. 오이.
그냥 가.
오우. 오. 자, 키퍼 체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즈님 오늘 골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? 최고인데.
양말 가져가라 그냥.
<laughs> 플레이. 플레이 하겠습니다.
바짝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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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짝해.
조심, 발 조심. 와! 이야! 와, 나이스, 나이스 플레이, 이거 나이스 플레이. 자, 좋아요. 자, 플레이. 이번에 교체 해드릴까요?
아니요.
너무 무리하지 마요. 다 함께 쉴 수 있어요. <laughs> 나이스. 잘하시는데요.
뒤에 있다. 에이.
이야, 아, nice, nice.
미안, 미안.
잘 봤어요.
중앙, 중앙, 중앙. 아, 사이드, 사이드 가고. 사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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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.
Nice, nice, nice. Nice 마무리 좋습니다. 방금 전개 좋았어요. 자, 플레이.
왼발, 왼발. 준비 잡을게요. 그만이야, 그만이야.
자, 볼은 블루 볼 하겠습니다. 블루 볼. 조심, 조심. 자, 파울 할게요, 파울. 자, 블루 볼 하겠습니다. 블루 볼. 자, 안 다치게. 자, 키퍼 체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키퍼 체인지.
움직여. 왜 자꾸 중앙에서 니 혼자 엉매있냐고.
자, 플레이.
문제가 없잖아.
그래갖고 공 놓는 사람인데.
없다. 앞으로 간다. 앞으로 간다. 뒤 없다.
아, 수비 좋아요.
움직여, 움직여. 아, 좋아, 좋아.
가자, 아파트 가자. 아파트 가자. 없다. 아파트 가자. 아파트 가자. 이대 따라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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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없다.
사이드 창에 더 벌려.
잘하고 있어요. 아, 조심, 조심, 조심. 안 다치게. 어, good 패스. 오, 나이스. 4번님 괜찮아요? 방금 good 패스. 자, 미끄러 안 다치게 하겠습니다. 자, 플레이. 아, 좋아요, 좋아요. 집중. 잘하고 있습니다. 오, 조심 조심. 자, 키퍼 체인지 하겠습니다. 1번님 들어갈게요. 1번님. 오! 자, 코너킥 하겠습니다.
빨리 줘. 안 돼.
오케이, 2대2. 오케이, 따라가, 따라가.
짜자, 짜자.
와, 우와. 이야, 좋았다.
들어가자.
이야. 와, 좋아요, 좋아요.
뒤에, 뒤에, 뒤에.
아, 너무 안 돼.
자, 핸들 하겠습니다. 핸들. 자, 30초 남았어요. 30초. 자, 아웃, 아웃. 자, 이제 아웃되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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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자, 수고하셨습니다.